네, 진사로입니다. 53회 한능검 심화 21번부터 해설 강의를 계속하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에 해당하는 문화유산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죠. 가에 대해서 알려줄래 했더니 조선 전기에 많이 제작된 도자기다. 그 다음에 뭐 백토로 표면을 분장한 뒤 유약을 씌워서 구웠다라고 돼 있고, 백자가 본격적으로 생산되면서 덜 만들어지게 되었다라고 돼 있어요. 자, 이 도자기 관련된 문제가 나왔는데 이 도자기는 그 고려랑 조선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고려 시대의 도자기는 이제 주로 청자 쪽이었죠. 순청자에서 뭐 상감청자, 뭐 순청자를 안 만들고 다 상감청자만 만들었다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이제 발전 과정이 이렇다는 뜻이고, 이게 이제 조선 시대로 넘어오면서 이제 청자보다는 이제 분청사기, 그리고 나서 백자, 그리고 이제 청화백자, 이제 이렇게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고려랑 조선, 순청자, 상감청자, 그 다음에 조선 때는 분청사기, 백자, 청화백자 이렇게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순청자에서 상감청자로 나간 거는 이제 상감 기법이 발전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이 조선시대의 이 그 도자기의 변화는 그 정치 세력의 변화랑도 관련이 좀 있을 거예요. 이제 요 백자 같은 경우에 이제 순백에 그 백자가 많이 만들어지게 된 거는 아무래도 이제 그 성리학, 그 명분론에 입각한 사림들이 이제 정권을 장악하다 보니까 생긴 일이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청화백자는 청나라의 영향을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을 거예요. 자, 어쨌거나 지금 여기서는 그러니까 조선 전기에 많이 제작됐고 백자가 생산되면서 덜 만들어지게 됐다라고 했으니 결국은 분청사기를 찾아라라는 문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지의 분청사기는 4번에 있습니다. 뭐 제가 정확한 이름보다는 요건 그냥 그 물고기 문양 분청사기 이렇게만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2번에 있는 게 청화백자예요. 이제 청나라 양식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 5번에 있는 요 도자기는 이거는 이제 발해 도자기일 거예요, 아마. 삼체.
발해의 삼체 도자기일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1번에 있는 건 이건 뭐 대표적인 상감청자예요. 그 청자 상감 운학문 매병이라고 불리는데 이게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 가까이 가서 무늬 보고 막 이래도 막 만지고 싶은데 이게 만질 수는 없죠. 예, 어쨌거나 이건 이제 상감청자의 대표적인 작품. 그 다음에 3번은 그 참외 모양 꽃병인데 순청자의 대표적인 작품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22번 갈게요. 자, 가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지난달 후금에 투항한 강홍립의 죄를 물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알아서 처분할 것이니 번거롭게 하지 말라. 예, 이렇게 나왔죠. 자, 강홍립의 죄를 묻는다. 이게 강홍립 투항 사건이잖아요. 근데 내가 알아서 할 테니 번거롭게 하지 마라. 이렇게 왕이 얘기한 거죠. 바로 광해군입니다. 그러니까 강홍립 장군이 이제 그 후금과 전투를 치르기 전에 광해군한테 불려갔어요. 야, 홍립아, 너 가가지고 나는 후금하고 이렇게 관계가 안 좋아지는 걸 원하지 않거든. 그러니까 너가 좀 알아서 해라 라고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강홍립이 투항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신하들은 강홍립한테 벌을 줘야 됩니다라고 한 건데 광해군이 됐어, 닥쳐, 이렇게 한 거잖아요. 간단히 말하면 이런 뜻이고, 가. 자, 항복을 받기 위한 단을 삼전도에 이미 쌓았으니 내일 황제폐하 앞에서 의식을 거행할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 병자호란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다음날 삼전도에서 인조가 그 청태종 홍타이지한테 항복을 하게 되는 그런 일로 이어지게 됐죠. 예, 병자호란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광해군 시기, 요 전투는 사루 전투라고 불러요. 근데 후금과 명나라가 했던 전투에 이제 조선이 명나라 도와서 참전을 한 건데 그 이후에 이제 강홍립 투항, 그리고 나서 가. 이게 뭐냐를 묻는 겁니다. 이제 그러니까 광해군 시기랑 병자호란 시기 둘 사이에 있었던 건데 이때는 이제 뭐 몇 가지 일이 있죠. 뭐 인조반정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정묘호란 같은 사건이 나오면 이게 정답이 될 겁니다. 자, 정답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바로 3번 정봉수와 이립이 용골산성에서 항쟁하였다라는 겁니다. 특히 정봉수랑 용골산성 기억하시면 요게 정묘호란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자, 나선정벌의 조총부대가 동원되었다. 요건 이제 효종식이요. 북벌론. 자, 그 다음에 권율이 행주산성에서 적군을 격퇴하였다라고 했는데 요거는 이제 뭐 당연히 임진왜란이죠.
자, 그리고 소현세자와 봉림대군 등이 청의 인질로 끌려갔다. 요게 이제 삼전도에서 항복한 직후입니다. 병자호란의 항복 직후. 자, 그 다음에 외적의 침입에 대비하고자 비변사가 처음으로 설치되었다라고 했는데, 요거는 삼포왜란 직후예요. 삼포왜란 일어났던 중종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지 4번은 요 사건 바로 이후의 일이고, 이제 선지 1번도 요 뒤에죠. 북벌론이니까. 근데 이제 임진왜란 같은 경우에는 요 광해군 시기 이전, 역시 삼포왜란도 광해군 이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3번 가궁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어요. 자, 조선의 역대 왕들이 가장 많이 머문 궁궐 가라고 돼 있습니다. 자, 뭐 부용전과 부용지가 있고 후원이 있고, 그 다음에 연경당, 그 다음에 인정전, 그리고 돈화문 이렇게 있습니다. 자, 뭐 인정전이나 돈화문을 통해서 이 궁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창덕궁이에요. 뭐 조선 왕들이 가장 많이 머물렀다라고 거기서도 알 수가 있고요. 안 그러면 이제 인정전이나 돈화문을 통해서도 창덕궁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선지에서 창덕궁을 찾아주면 됩니다. 자, 도성 내 서쪽에 있어서 서궐로 불리었다라는 거는 경희궁이에요. 그 다음에 1차 미소공동위원회가 개최되었다. 요거는 덕수궁입니다. 그 관련된 전각까지 말씀드리자면 이거 석조전이에요. 그 다음에 왕실 도서관인 규장각이 설치된 곳, 이게 바로 창덕궁입니다. 정답이 3번이에요. 이제 뭐 태종 이방원 시기부터 해가지고 이 규장각은 정조 때 만들어졌죠. 계속 이제 창덕궁에 이제 가장 왕들이 많이 기거했다라는 겁니다. 경복궁이 원래 이제 처음 세워졌던 정궁이긴 한데 임진왜란 때 불타 없어지고 뭐 그러기도 했죠. 자, 조선물산 공진의 개최 장소로 이용, 이거 저기 경복궁인데요. 이 조선물산 공진회라는 게 이게 1915년에 일제가 이제 자기네 그 식민 통치의 정당성 뭐 이런 거를 홍보하고자 해서 이 개최했던 게 조선물산 공진회예요. 이걸 또 하필이면 경복궁에서 열었죠. 이 일제 나쁜 놈들이, 그러니까 이제 그 조선 총독부 건물도 경복궁 앞에다 떡하니 지어놓은 게 다 이제 우리의 민족성을 말살시키기 위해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창경궁 같은 경우는 아예 동물원으로 만들기도 하고 막 이랬잖아요. 예, 아주 나쁘죠. 예. 자, 인목대비가 광해군에 의하여 유폐된 장소, 이건 이제 덕수궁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그 1차 미소공동위원회가 덕수궁 석조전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덕수궁의 중명전이라고도 있어요. 중명전. 요 전각까지 기억해 두셨으면 하는 게, 요 중명전은 들어가 보시면 뒷골이 바로 땡깁니다. 을사늑약이 체결됐던 장소인데 지금도 이제 남아있고 일반에 공개돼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 보면은 그 일제 그 대신들, 정권 대신들하고 그 다음에 이 을사오적들이 이렇게 딱 그 모형으로 완벽히 복원해 놔가지고 1층 딱 들어가자마자 앉아 있습니다. 보면 바로 열받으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고 들어가시는 게 좋다. 요거 미리 이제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24번 갈게요. 자, 다음 상황에 나타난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가만히 살펴보니 최근 여자들이 서로 다퉈 즐겨하는 것이 오직 패설을 숭상하는 일이다. 자, 패설이 뭐냐고 봤더니 이제 민간에서 떠도는 이야기를 주제로 한 소설이래요. 자, 이 패설은 날로 날로 증가하여 엄청나게 되었다. 셋째가에서는 패설을 깨끗이 필사하여 값을 받아서 이익으로 삼고, 부녀들은 다투어 빌려다 온종일 합의하니 음식이나 술을 어떻게 만드는지 배를 어떻게 짜는지에 대해서도 모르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셋째가 나왔죠. 지금 뭐 부녀자들이 패설을 숭상하고 있다. 자, 요건 이제 뭐 그냥 그 양반 남자들 입장에서 쓴 글이죠. 자, 어쨌든 이거는 조선 후기입니다. 이제 패설이든 뭐든 간에 이게 결국은 한글 소설이 유행하는 상황, 예, 요거를 한글 소설 유행, 요 상황을 지금 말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조선 후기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옳지 않은 걸 찾아라라고 했어요. 자, 이게 아무 생각 없이 선지를 읽으면은 좀 이상할 수도 있어요. 자, 담배를 밭에 심고 있는 농민. 이건 조선 후기 맞죠? 이 담배가 상품 작물이기 때문에. 자, 연포의 왜관에서 교역하는 상인. 이것도 왜관에서 교역이니까 조선 후기 아니냐라고 볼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왜냐면 연포, 이게 이제 그 조선 전기입니다. 그 세종대왕 시기에 그 계해약조. 요때가 이제 세 개의 항구가 부산포, 제포, 연포. 이때 연포를 말하는 거라 요거는 이제 세종대왕 시기 근처인 조선 전기예요. 조선 후기는 광해군의 기유약조입니다. 이 기유약조가 광해군 시기에 맺어졌는데 임진왜란 이후에 다시 교역을 재개한 거죠. 이때는 그 두모포 왜관이 개설이 됐다가 이게 나중에 초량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초량의 왜관에서 교역하는 상인이라고 나오면 이건 조선 후기가 맞습니다. 근데 연포왜관은 조선 전기예요. 그래서 이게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 장시에서 탈춤공연 광대 조선 후기고, 시사를 조직하여 활동하는 중인 역시 조선 후기, 그 다음에 광산을 경영한 덕대 역시 조선 후기에 민간 광산개발 허용 이후 나온 광산 경영 전문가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25번 갈게요. 밑줄 그은 이 사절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이 사절단의 부사로 일본에 다녀 작성했는데 당시 일본의 지형과 풍속, 쇼군을 만난 내용 등이 담겨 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쇼군, 이제 그 막부의 지배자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사절단은 이제 일본에 갔다 온 그 사절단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그 조선통신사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그 개항 이전에 일본으로 간 외교 사절단을 통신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조선통신사에 대한 설명을 찾아라 라는 문제가 되겠고요. 이게 이제 정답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정답은 4번이죠. 막부의 요청으로 파견되어 문부를 전하였다라는 게 이제 통신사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통신사는 우리가 중국으로부터 받은 선진 문부를 일본으로 전하는 역할이었고, 수신사 같은 경우에 개항 이후에 수신사는 일본의 선진 문물을 조선으로 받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암행어사의 형태로 비밀리에 파견된 거는 개항 이후에 조사시찰단이죠. 해국 도지나 영환 지략을 국내에 소개하였다. 요거는 이거 소개하신 분이 오경석이라는 분이에요. 이 청나라에서 가져온 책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하정사, 성절사, 천추사 등으로 구분되었다. 요거는 명나라와 청나라, 이때 이제 정기사절이 오갔어요. 정기적인 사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조선이 그 명나라, 청나라에 사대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사절단이 오갔다는 거죠. 이제 뭐 이게 그 계절별로 일정한 시기, 그게 하정사고, 그 다음에 성절사는 뭐냐면 성절, 그러니까는 그 중국의 황제나 황후의 생일, 뭐 이럴 때를 기념해 가지고 갔던 사절단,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기국에서 무기제조 기술을 습득하고 돌아왔다. 이건 이제 영선사죠.
이 청나라에 가서 그 무기 제조 기술 습득하고 와가지고 나중에 이제 기기창 설립하는데 이렇게 이어진다라는 거 같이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26번 갈게요. 자, 검색창에 들어갈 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탕평책, 수원화성 뭐 이런 게 나왔죠. 바로 나올 수 있습니다. 뭐 사도세자도 있고 신해통공, 정약용 뭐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정조입니다. 제가 아까 뭐 저기 거중기 나왔을 때 정약용, 정조 얘기했었고, 이제 뭐 탕평책이라든지 특히 수원화성 여기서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정조에 대한 설명을 찾으면 되는데 여기 지금 안 나와 있는 키워드가 있어요. 정조의 업적으로는 크게 규장각, 초계 문신제, 장용용, 수원화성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2번이요. 국왕의 친위부대인 장용용을 설치하였다가 바로 정조죠. 2번이 답이고, 자, 어영청을 중심으로 북벌을 추진하였다는 건 효종. 그 다음에 조선의 기본법전인 경국대전을 완성하였다. 성종이고요. 청과의 경계를 정한 백두산 정계비를 세웠다. 숙종입니다. 그 다음에 균역법을 제정하신 분은, 이거 아니에요. 균역법 제정하신 분은 정조의 할아버지 전왕이죠. 영조입니다. 역시 탕평책 하셨죠. 그리고 균역법 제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7번 갈게요. 가에서 마지역에 있었던 역사적 사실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그냥 바로바로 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가는 의주입니다. 만상이 근거지로 삼아서 청과의 무역을 전개하였다. 의주 만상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는 평양인데 나석주가 조선 식산은행에 폭탄을 투척하였다. 이 나석주 의사는 의열단에 계셨던 분이죠. 이 나석주 의사가 폭탄을 던졌던 거는 그 동양척식 주식회사랑 조선식산은행인데 이게 다 서울에 있어요. 서울입니다. 그러니까 지역적으로 나가 맞지 않아요. 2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옳지 않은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만적을 비롯한 노비들이 신분해방을 도모하였다. 요 만적은 최충헌의 노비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고려의 수도 개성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자, 동학농민군이 정부와 화해하는 약조를 맺었다. 이건 이제 우리가 보통 전주화약이라고 부르죠. 맞고요. 그 다음에 임진왜란 중 부사 송상현과 첨사 정발이 순절하였다. 이건 이제 동래성 전투라고 부르는데 뭐 잘 아시겠지만 이 동래성이 부산에 있죠. 그래서 요 5번 부산도 맞습니다. 그 이제 뭐 이렇게 지역 연결 문제가 나왔으니까 이 부산에 관해서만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리자면, 부산은 의열단의 박재혁 의사, 의열단이에요. 의열단의 박재혁 의사가 의거활동을 벌였던 곳도 부산이에요. 부산경찰서입니다. 이게 나오면 상당히 어려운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뭐 같이 기억해 두시면 더 좋겠죠. 자, 28번 가겠습니다. 가와 나 사이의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평안 감사가 이달 19일에 관군이 정주성을 수복하고 두목 홍경래 등을 죽이거나 사로잡았습니다라고 임금께 보고하였다. 자, 홍경래의 난이죠. 자, 이거는 순조. 그 다음에 경상도 안핵사 박 교수는 이번 진주 백성들이 난을 일으킨 것은 오로지 전우병사 백나신이 탐욕을 부려서 행동한 까닭에서 연유했다라고 돼 있어요. 이거는 임술, 농민, 봉기, 철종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는 순조 시기, 철종 시기이기 때문에 사실은 둘 다 세도정치 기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사이의 시기에 있었던 사실을 찾아라라는 문제입니다. 자, 하나하나 볼게요. 최제우가 동학을 창시하였다라는 건데, 요거는 사실 이 최제우 선생이 동학 창시, 이분께서 돌아가신 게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예요. 혹세무민이라는 죄를 받아서 이제 돌아가셨죠. 근데 동학을 창시한 건 당연히 그 전입니다. 이게 철종 시기예요. 철종 시기인데 그 고종 즉위 직전 정도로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게 고종 즉위 직전 정도. 그 고종 즉위에 즈음한 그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임술 농민 봉기보다 조금 뒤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정약종 등이 희생된 신유 박해가 일어났다. 이게 이제 순조 시기. 이것도 그러니까 세도정치 시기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답이 2번. 요 신유 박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페르트가 남연군묘 도굴을 시도하였다라는 거. 이거는 뭐 흥선대원군 시기죠. 그리고 공신책봉 문제로 이괄이 반란을 일으켰다. 요 이괄의 난은 인조 시기이기 때문에 한참 전이고요. 그 다음에 이인좌를 중심으로 소론 세력들이 난을 일으켰다라는 거는 그 영조 시기이기 때문에 역시 이제 한참 전이다. 그러니까 가와 나 사이 시기에 있었던 사실은 결국 신유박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죠. 자, 29번 갈게요.
가법전이 편찬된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대전 통편 이후 80여 년 만에 새롭게 편찬된 법전이래요. 조선시대 마지막 통일법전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법전의 흐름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 조선 경국전, 그러니까 정도전이 쓴 그 책 제외하고 국가 단위로 편찬했던 법전으로는 이제 경국대전, 이게 성종때죠. 그리고 이후에 속대전이 나와요. 요거는 영조. 그 다음에 대전 통편이 나옵니다. 요 대전 통편은 정조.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대전 회통이에요. 요건 고종 때인데 정확히 말하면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29번에서 설명하고 있는 법전은 바로 이 대전 회통이 되겠습니다. 자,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예요. 거기에 맞는 거를 찾아주면 정답이 될 겁니다. 자, 이 흥선대원군 시기에 대전회통이 편찬된 것도 왕권 강화랑 관련이 돼요. 근데 이제 그거랑 관련돼서 몇 가지 정책이 있었는데, 이제 뭐 경복궁 중건도 당연히 거기에 해당하고, 또 하나가 서원철폐. 그러니까 이제 쓸까요? 이 흥선대원군 시기에는 경복궁 중건, 서원철폐, 대전회통 편찬은 안 쓸게요. 이렇게 있는데 이 서원철폐랑 비슷한 게 뭐가 있냐면 만동묘 철폐가 있어요. 이 만동묘가 아마 숙종 때 만들어진 그 명나라 황제를 위한 제사, 그걸 하는 곳이다라고 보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흥선대원군 시기에 만동묘를 폐지합니다. 그러니까 정답이 2번이에요. 폐지한 만동묘를 복구해달라 건의하는 유생인데 이제 흥선대원군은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게 흥선대원군 시기고요. 자, 동의보감을 집필하는 의관 허준입니다. 이제 선조 때부터 광해군 시기라고 보면 되겠죠. 이 허준은 선조에게 명령을 받아서 동의보감을 쓰기 시작해서 광해군 시기에 끝냈어요. 자, 훈민정음을 연구하는 집현전학자는 세종대왕 시기. 자, 계해약조의 초안을 작성한 관리 역시 세종대왕 시기. 성균관의 탕평비 건립을 명하는 국왕 바로 영조입니다. 너네 싸우지 말고 이제 탕평이야 해서 비석 세운 게 성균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0번 볼게요. 가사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가를 명시한 희곡, 뭐 조선의 순교자들 나왔는데 베르네 주교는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 천주교 신자들이 탄압받은 가로 새남터에서 처형되었다. 현재 절두산 성지에 봉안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흥선대원군 시기에 천주교 신자들이 탄압을 받았다라면 바로 나와야죠. 이거는 병인 박해입니다.
자, 이 병인박해 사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찾아라 그랬어요. 이 병인박해는 결국 병인 양요로 이어지게 되죠. 그래서 정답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5번이 되겠습니다. 로즈 제독 함대가 강화도를 침입하는 빌미, 이게 바로 병인 양요니까 병인 박해의 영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관련된 게 이제 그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에 그 서양과 그 충돌이 일어났던 그 통상수교 거부 관련된 사건의 흐름, 그게 이제 병, 제병, 오신척 요 정도로 이어진다고 보면 돼요. 이게 병인 박해가 제일 먼저고, 이 제는 제너럴 셔먼 사건, 요 병은 병인 양요예요. 이 오는 오페르트의 남연군묘 도굴 시도 사건, 그리고 신은 신미양요, 이 척은 척화비 건립입니다. 그래서 이 병인 박해에 의한 영향으로 병인 양요, 그 다음에 제너럴 셔먼 사건 영향으로 신미양요, 이렇게 이어졌다라고 보는 거죠. 자, 정답은 그래서 5번이다 말씀드렸고요. 황사영 백서 사건의 원인이 되었다. 이건 이제 순조 시기에 있었던 일인데, 이 황사영 백서 사건이 그 황사영이 그 청나라에 있는 그 천주교 주교에게 군대 출병을 요청하는 그런 편지를 썼다는 게 이제 황사영 백서 사건이죠. 자, 그 다음에 김기수가 수신사로 파견되는 결과를 가져왔다라는 건 이제 강화도 조약. 그 다음에 정부가 청군의 출병을 요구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건 이제 임오군란. 이제 좀 더 크게 보면은 갑신정변도 여기에 해당해요. 동학농민운동 때도 비슷하게 했죠. 사태 수습을 위해서 이용태가 안핵사로 파견된 건 동학농민운동입니다. 고부봉기가 일어났을 때 이용태가 안핵사로 파견됐는데 하라는 조사는 안 하고 그 농민들을 잡아가지고 계속 이제 그래요. 농민들을 때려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민들이 다시 한번 봉기를 일으킨 게 백산봉기입니다. 이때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농민운동, 보국안민, 제폭구민 이런 거 기치를 내걸고서 이제 대규모로 이제 운동을 벌이게 되죠. 그러면서 황토현 전투, 황룡촌 전투 승리하고 전주성을 점령해서 전주 화약을 이끌어내는 이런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자, 이렇게 30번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31번부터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